축산 농가에서 품질 좋은 조사료를 확보하는 일은 무엇보다 중요한 일인데요. 최근 귀리와 이탈리안 라이그라스의 혼파 재배 방법이 개발돼 축산 농가에서 조사료를 쉽게 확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탈리안 라이그라스와 귀리를 혼파해서 재배하면 한 번 파종해서 두 번을 수확할 수 있기 때문에 노동력을 크게 절감할 수 있고 생산성 향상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기존에는 귀리를 수확하고 난 뒤에 파종 시기가 늦어서 라이그라스를 재배할 수가 없었는데, 혼파 재배를 하면 이 두 가지 작물을 모두 재배할 수가 있어서 생산성을 높일 수 있고 축산 농가에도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생각을 합니다.
이탈리안 라이그라스와 귀리를 혼파 재배할 때 알맞은 씨뿌림 시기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8월 20일부터 25일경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두 작물 모두 조생종 품종을 선택해야 하는데요. 귀리는 조생종인 하이스피드, 이탈리안 라이그라스는 그린팜 등 국내에서 개발한 추위에 강한 품종을 선택해야 합니다. 씨뿌림량은 헥타르당 귀리 140kg과 이탈리안 라이그라스 40kg 정도이며 파종 방법은 먼저 이탈리안 라이그라스를 산파한 후 귀리를 조파합니다. 비료 주는 기준량은 헥타르당 질소 150kg, 인산과 칼리는 100kg입니다. 밑거름은 씨 뿌리기 전에 전체 면적에 뿌리는데요. 질소 비료는 기준량의 60%를 밑거름으로 주고 귀리 잎이 5개에서 6개일 때 나머지 40%를 줍니다. 인산과 칼리는 전량 밑거름으로 줍니다. 귀리를 10월 하순에서 11월 상순에 수확한 다음 이탈리안 라이그라스 월동을 위한 비료를 주어야 하는데요. 이때 질소 비료를 헥타르당 40kg과 인산과 칼리 75kg을 혼합해줍니다. 또한 이듬해 3월 상순 생육 재생기 초에 헥타르당 질소 비료 100kg과 인산, 칼리 각각 75kg을 혼합하여 웃거름으로 주어 생육을 촉진시킵니다. 월동기의 서릿발 피해와 봄철 건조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3월 초순에 진압용 로를 이용해서 눌러줍니다. 겨울철에 눈이 많이 오거나 봄철 비가 많을 때를 대비하여 배수로를 정비해서 습해를 방지해줘야 합니다.
수확은 1차로 귀리를 10월 하순부터 11월 상순에 수확하는데요. 이때 지면에서 너무 짧게 자를 경우 이탈리안 라이그라스 월동에 지장을 줄 수 있으므로 6cm 정도 높이로 잘라야 합니다. 2차로 이탈리안 라이그라스를 수확하는데요. 겨울을 넘기고 이듬해 5월 상순에 수확합니다. 수확은 트랙터 부착형 모어로 하는데요. 수확 방법은 곤포 사일리지와 건초 이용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곤포 사일리지는 수확 후 하루 정도를 건조시켜서 만들고, 건초는 하루에 한 번씩 뒤집어주면서 4일에서 5일 말려야 하므로 꼭 날씨를 확인하고 수확해야 합니다.
이탈리안 라이그라스와 귀리는 기호성이 참 좋아 소가 잘 먹고 사료값도 절약되어 참 좋습니다.
이탈리안 라이그라스와 귀리를 혼파 재배하면 8월 하순에 한 번에 씨를 뿌려 가을과 다음 해 봄에 두 번 수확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바로 옥수수 등의 여름철 사료 작물을 심을 수 있는 삼기작이 가능해 품질 좋은 조사료를 연중 생산할 수 있습니다.